자지 말라니까.
선생님 말에 집중 안 하지, 안소연. 오늘 잠 안 자고.
이거 쓰고 있었어.
아, 그랬어?
말대꾸 씨. 집중하라고.
야, 진짜 네 눈이나 좀 떠라, 현도야.
뜨고 있어요.
아, 몰랐다, 진짜. 나 시력 1.2인데. 현도 아침마다 틴트 바르고 와.
아니래요. 막 병준이 학습지에 자기 입술 바르면서 아니라고 증명했어.
그러니까 저 입술 바르, 아, 그러니까 아침에 바르고 와서 지금 지워진 거야.
아.
현도 아침에 봐봐, 진짜 빨개.
틴트를 왜 발라요?
그러니까 왜 발라? 나 궁금해.
왜 바르는데요, 제가?
그러니까 내가 물어보잖아. 얘들아, 5번 볼게. 다음은 XO2와 관련된 산화환원 반응의 화학 반응식이래. XO2가 누군지 몰라요. 여기는 임의의 원소기호가 등장합니다. 힌트 첫 번째, 전기음성도는 산소 X 수소 순으로 작아진대. 그럼 얘는 아마도 수소보다 전기음성도가 크니까 비금속이다라고 판단해주면 되는데 이걸 몰라도 문제는 풀 수 있습니다. 일단 화합물에서 산소의 산화수는 다 마2라고 줬어. 그럼 여기 화합물을 찾아볼 건데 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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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화합물이에요. 여긴 원소가 없습니다. 그럼 우리 일단 여기서 산소의 산화수가 마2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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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2다 라고 찾아주면 돼. 그럼 이제 이 물질에서 이제 X의 산화수를 찾을 건데 4번 규칙에 따라 화합물을 구성하는 원자의 산화수의 합은 제로가 돼야 돼요. 산소가 각각 마2니까 X는 풀 4여야 된다 라고 찾아줄 수 있죠. X가 누군지 몰라도. H2O도 7번 규칙에 따라 그냥 풀 1 부여하셔도 되고요. H2O를 구성하는 모든 원자의 산화수의 합은 제로인데 산소가 마이너스 2야. 그럼 얘네들이 각각 풀 1씩 나눠 먹어야지 합이 제로가 될 수 있죠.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. HXO3랑 HXO2도 마찬가지야. 굳이 이걸 준 거는 애들아 산소는 정해졌지만 수소를 정하기 위함인데 수소보다 X의 전기음성도가 세. 그럼 수소가 X랑 만약에 결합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 물질 안에서 수소가 산소랑 결합을 했다고 하더라도 수소는 뺏기고 수소는 뺏기기 때문에 이 물질들에서 각각 수소는 예외 없이 풀 1이 되는 거죠. 그럼 X의 산화수는 다 몇 번 규칙이냐? 4번 규칙으로 찾아주면 되죠. HXO3를 구성하는 5개의 원자의 산화수의 합은 어쨌든 제로여야 돼. 4번 규칙은 예외가 없어요. 그럼 우리 수소 풀 1인데 산소 마 2니까 X가 얼마여야지?
5.
풀 5여야지 모든 원자의 산화수의 합이 제로가 되고요. 여기 X는 그럼 풀 3이어야지 모든 원자의 산화수의 합이 제로가 돼요. 4번 규칙 많이 활용하니까 이해해보시고. 니은 디귿 먼저 볼게요. X의 산화수를 HXO3와 HXO2에서 비교하라고 하는데 여기서 X의 산화수 풀 5고요. 여기서 X의 산화수 풀 3이니까 얘가 더 크죠. 니은 맞습니다.
디귿, 산화수가 1만큼 증가한 X가 존재하냐고 하는데 얘들아 여기 잘 봐봐. X는요 반응 전에 여기에만 포함되어 있어. 그럼 반응 전에 모든 X원자의 산화수는 얼마였어? 풀 4였어. 근데 반응하고 났을 때 여기도 X가 들어있고 여기도 X가 들어있는데 이 X의 산화수는 풀 5고 얘는 풀 3이에요. 그럼 반응 전에 다 모든 X의 산화수는 풀 4였는데 반응 전에는 반응 후엔 풀 5가 돼 있는 애가 있고 반응 후에 풀 3이 되어 있는 애가 있죠. 그럼 얘네들은 여기 포함된 X원자는 산화수가 1만큼씩 증가하는 애도 있는 반면 또 어떤 애들은 1만큼씩 감소하는 X도 있다라고 그냥 있는 그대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. 어쨌든 1만큼 증가한 X도 있기 때문에 디귿 보기 맞아요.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되고, 자 마지막 기역 보기 볼 건데 H2O가 산화되냐고 물어봐. 그럼 얘가 산화되는지 환원되는지 어떻게 판단하는지 볼 건데 얘를 구성하는 원자 두 종류 있죠. H랑 O 있어요. 둘 다 판단하면 됩니다. 반응 전에 수소 원자 여기에만 포함돼 있잖아. 반응 전에 수소 원자의 산화수 풀 1이었지. 반응 후에는 수소가 여기도 포함되어 있고 여기도 포함되어 있는데요. 얘도 풀 1이고 얘도 풀 1이지. 그러면 수소 원자의 산화수는 반응 전에도 다 풀 1이었는데 반응 후에도 다 풀 1이에요. 변화 없지. 산소 원자 볼 건데 반응 전에 산소는요. 여기도 여기도 포함돼 있어. 근데 여기서도 마2고 여기서도 마2니까 반응 전에 산소의 산화수는 마2다라고 설명할 수 있죠. 반응 후에 산소 원자 여기도 여기도 포함되어 있는데 쟤네 다 마2야. 그러면 산소 원자의 산화수는 반응 전에 다 마2였는데 반응 후에도 다 마2네. 변화 없네. 얘를 구성하는 두 종류의 원자가 있는데요. 얘도 산화환원, 얘도 산화환원 아무것도 안 됐기 때문에 H2O는 산화도 환원도 안 됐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. 이건 이따가 한 번 더 연습할 거고 정답 5번 골라주면 됩니다. 1분 뒤에 3번 문제 풀 건데 3번 한번, 2분 드릴 테니까 3번 문제에 있는 모든 원자의 산화수 내가 찾을 수 있는지 보세요. 3번 문제 봅니다.